1월 29일 토요일 알기 쉬운 기독교 교리 17번째 시간 돌아왔습니다. 오늘 살필 말씀은 죄에 빠진 인간입니다. 오늘은 인간론, 인죄론을 살피고 있는 도중에 그 중에서 가장 비중 있게 다루어져야 할 죄의 상태에 빠져 있는 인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죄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언제부터 시작이 되어졌고 죄는 어떻게 우리에게 오게 되어졌는가? 이런 내용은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들입니다. 어제 행위 언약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어진 언약이지요. 근데 이 언약이 행위에 결부되어져 있어서 행위 언약이다, 이렇게 이름 짓게 됐다고 말씀드렸지요. 즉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신 것에 대한 그 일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이 일에 대한 언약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이 금지된 명령에 불순종하여서 행위 언약이 깨지게 된 것이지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그 형벌에 이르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가 된 것이죠. 죄라고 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서 불순종하는 것, 하나님에 대하여서 바르게 대하지 아니하는 것이 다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류의 조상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지 못하여서 죄를 짓게 되므로 온 인류에게 이 죄가 전가되어져서 우리에게 이르게 되어졌고, 또 아담이 대리 통치권을 가지고 다스릴 모든 피조물조차도 이 죄의 문제가 결부되어져서 온 피조물이 타락하여 본 모습을 잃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온 인류가 이 죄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온갖 불행에 빠지게 되어진 것이지요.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몸살을 앓고 있고 불편을 겪고 있고 고통을 겪고 있고 죽어나간 사람들이 이렇게 쏟아지고 있고, 그런데 이 코로나도 사실은 시작은 미미했어요. 중국에서 발견된 이 코로나19 이 바이러스가, 그런데 이 전 지구촌을 다 덮어버릴 만큼 그 영향력을 끼치게 되죠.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수없이 많은 불행들이 파생되어진 게 된 것이죠. 죄라고 하는 것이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 인류를 불행에 빠뜨리게 만들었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이 금하신 그 열매를 따먹게 되어지고 남편 아담에게 또 권하게 되고 아담이 그것을 받아먹게 되어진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때에 하와를 유혹한 것이 바로 뱀입니다. 그렇다면 뱀은 어떤 존재이기에 하와를 유혹하여서 기어이 금지된 열매를 먹게 만들었는가? 이 뱀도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의 하나라고 3장 1절에서 말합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인데 가장 간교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꾀가 많지요. 그 뱀이 하와와 말을 주고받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뱀이 하와를 유혹하여서 금지된 이 열매를 먹게 할 만큼 설득력 있는 말을 해요. 근데 그 설득력의 바탕에는 거짓이 아주 진하게 깔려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뱀이 과연 무엇이냐? 이 뱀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파충류 중에 하나인 배로 기어다니는 바로 그 뱀인가? 여러 학자들이 이 뱀을 상징적으로 해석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분명히 뱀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것을 뱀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상징적으로 해석해 버린다고 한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다른 존재에 대해서도 그럴 가능성을 인정하게 되는 꼴이 된 거죠. 하와를 유혹하여서 금지된 열매를 먹도록 유혹을 했던 바로 그 뱀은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뱀입니다.
그런데 이 뱀의 정체를 이해하고 나면, 아, 이 뱀이 왜 하와를 유혹했는가, 먹도록 만들었는가에 대해서 알게 될 것입니다. 이 뱀의 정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실마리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하시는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셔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지요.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느니라 했고, 요한계시록 20장 2절에 보면은 용을 잡으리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말씀들을 종합하여서 생각해 볼 때에 창세기 3장에서의 뱀, 그러니까 계시록에서는 옛 뱀이라고 말하죠. 이 뱀은 다름이 아니라 사단인데, 사단이 사람을 유혹하기 위해서 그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뱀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사단의 정체는 또 무엇인가? 사단은 언제부터 있고 사단은 왜 이처럼 뱀을 사용해서 사람을 하나님께 거역하는 자로, 배신하게 하는 자로, 죄를 짓게 하는 자로 만들어 놓는가라고 하는 거죠. 베드로후서 2장 4절에 보면 범죄한 천사들을 하나님께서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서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이 선하게 만들어졌죠. 천사들도 피조물이니까. 그런데 이 천사들 중에 범죄한 천사가 있었다는 것이죠.
유다서 6절에 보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단이 뭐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다. 자기 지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더 높아지고자 했던 것이고, 자기 처소를 떠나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지 아니하는 천사, 그러니까 범죄한 천사들이고 타락한 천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12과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영적 세계를 다룰 때에 타락한 천사장 루시퍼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한 것을 기억합니다. 이 루시퍼라고 하는 이 천사의 이름은 우리 성경에는 그렇게 나타나 있는 자리가 없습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단지 계명성이라는 말로 번역이 되어졌습니다. 이사야 14장 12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여기에서 계명성이라고 우리 성경에 번역이 되어졌는데, 우리 공동 번역으로는 샛별이라 이렇게 말했고, 표준 새번역에는 새벽별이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어요. 영어 성경 NIV, New International Version, 이 성경 번역본에는 모닝 스타라고 아침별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고, KJV, King James Version, 이 King James Version은 성경 번역 가운데 가장 고전으로 가장 많이 지지를 받고 있는 번역본입니다. 거기에는 루시퍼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루시퍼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계명성이라고 하는 바로 그 명칭에 있어서 히브리어로 그 자리가 헬렐이라고 쓰여져 있는 자리예요. 헬렐을 우리 성경에서 계명성이라고 번역했다 했죠. 이 헬렐의 헬라어식 번역, 라틴어 번역으로 루시퍼라고 번역을 해요. 그러니까 이 헬렐이라고 하는 원어를 헬라어식, 라틴어식 번역으로 써놓은 것이 바로 루시퍼입니다. 이 루시퍼가 여기에서 등장을 하지요. 근데 이 루시퍼가 어땠다고요? 하늘에서 떨어졌느냐? 왜 떨어졌느냐? 어찌 땅에 지켰느냐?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이렇게 마음을 먹었던, 그래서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아니하였고 자기 처소를 떠난 자였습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이가 바로 무엇이었는가 했더니 바로 여기 루시퍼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루시퍼가 결국은 이처럼 범죄하고 교만하여 범죄하고 타락하여져서 무엇이 되어졌는가 하면 바로 사단이 되어졌다는 사실이죠. 자, 이상에서 살펴본 대로 죄의 기원은 에덴 동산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이미 죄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섬기는 피조물인 천사가 교만한 마음을 먹고 하나님과 같아지리라, 아니 하나님보다 높아지리라, 이런 마음을 품게 되어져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자기 지위를 떠남으로 비롯되게 되어졌습니다. 이 범죄한 천사가 바로 사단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은 이 사단이 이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하는 뱀의 형태로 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 안에 죄의 기원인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이 죄는 사단의 유혹에 의해서 발생되어졌다. 그리고 여기에 동원되어진 것이 뱀인데 이 뱀은 사단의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어진 것이지요.
아무튼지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행위 언약이 맺어져 있는 상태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행위를 하지 말라고, 이것만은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 금하신 열매를 먹어버림으로 그 행위로 죄를 짓게 되어졌습니다. 이렇게 선악과를 그들이 먹었다 하는 데에는 그들의 지정의가 다 동원되어진 것을 창세기 3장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지적인 측면에서는 불신앙과 교만의 태도였어요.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을 불신앙했습니다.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불신앙은 교만에서 나오게 되어진 것이에요. 자, 그 의지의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의지의 측면에서는 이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그렇게 말하지요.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의지적인 측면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아, 이거 먹으면 하나님 같이 된다고 먹자, 이런 의지가 발동되어진 것이고, 또 그 실과를, 금지된 실과를, 과실을 먹으려는 부분에 있어서 호기심이 발동되어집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기서는 감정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지정의가 다 하나로 결집이 되어져서 이 죄를 짓는 데에 사용되어진 것이죠. 그 결과로 인간은 엄밀한 의미로 보면 하나님의 형상을 잃게 되어졌고 전적으로 타락하여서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그 말씀에 따라 죽음의 지배하에 있게 된 것이지요.
이런 내용들이 로마서 5장 12절에서 6장 23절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름으로 한 사람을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이런 내용 이하의 말씀드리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봐서 죄의 기원이 어떻게 되어졌는가, 죄의 기원, 뱀의 정체는 무엇인가, 뱀을 움직인 사탄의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는가. 그렇다고 보면 죄의 출발은 하와가 아니었고 천상의 세계, 타락한 천사들, 이 천사들에 의해서 사탄이 나타나고 마귀가 나타나고 그들의 일도 인하여서 죄가 세상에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서 있게 되어졌다. 그리고 이 다음 시간에는 이 죄가 어떻게 우리에게 이어져 오게 되어졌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일이 주일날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설 연휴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설날 연휴 기간 동안에 휴강을 잠시 하고, 그러니까 2월 3일까지가 연휴가 되어지죠. 수요일까지. 2월 4일 날 목요일 날 죄 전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시간까지 잠깐 3일까지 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좋은 휴가를 맞이하시고 또 가족들에게 하나님에 관하여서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그 좋은 시간들이 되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